3이라 승률 100%라고요? 너 내가 100% 없애줄게. 다시는 도발 못하게 해줄게. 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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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따라오라고. 아! 자, 이즈리얼은 이제 정복자, 침착, 핏빗길, 체력차 극복, 마순팔, 깨달음 고정으로 되는데 딱 하나만 이제 바꿀 수 있어요. 마지막에 체력차 극복을 최후의 일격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게 언제 바꾸냐? 체력차 극복은 정수 갈 때, 그리고 이제 최후의 일격으로 쓸 때는 언제냐?
네크린의 영웅 무덤을
심파자 갈 때. 왜냐면 심파자는 체력이 높아져서 체력차 극복 효율이 좀 떨어져요. 연운 시작은 안 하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그리고 지금 이 럭스, 유성 럭스 나왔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럭스하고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 내 이럴 줄 알았지.
유미 이런 애들을 좋아하진 않아요. 너무 이제 원딜을 힘들게 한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유미가 좋을 때가 있는데 선pick 유미, 선pick 럭스는 진짜 안 좋아요. 근데 이분이 선pick 하셨거든요? 럭스하고 유미는 선pick,
바로 라이트 준비하지 않아.
백스똥냄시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럭스하고 유미는 선pick하면은 진짜 안 좋아요. 상대 이렇게 그랩 나오면 진짜 힘들어. 그래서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되냐? 라인전을 초반에 강하게 빼줘야 돼요. 이랩을 강하게,
준비하고
되게 강하게 빼줘야 돼, 이렇게. 근데 지금도 엄청 강하게 빼진 못했죠? 더 강하게 빼야 돼, 더.
이름은 이즈리얼. 죽었네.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아깝다, 아깝다. 야, 근데 무슨 정글 탈론이냐? W 그냥 맞아도 안 죽었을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약해가지고. 나 미드 탈론인 줄 알고 좀 강할 줄 알고 W 그 풀 썼는데 생각보다 약해가지고 풀 안 써도 됐겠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강하게 이제 초반에 가줘야 돼요.
곤란해.
그렇지 않으면 되게 불리해지는 상황이 나와. 이거는 못 미는 라인이에요. 상대방이 집 방해할 거라. 첫 기한은 연운 사는 사람도 있는데 첫 기한에 연운 사는 거는 솔직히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솔직히 첫 기한에는 광해검 사가지고 라인전을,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어.
를 행할 순 없어.
라인전이 지고 있으니까 연운 사가지고 후반 보겠다. 아니요, 라인전 지고 있을 때 광해검을 안 사면은 파밍을 못해. 차라리 내가 광해검으로 상대를 들어오는 거를 Q를 맞춰가지고 상대를 무섭게 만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상대한테 압박감을 줘가지고 내가 파밍을 할 수 있게 만들어서 400원만큼 더 돈을 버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웬만하면은 연운을 먼저 사는 거는 그게 별로 안 좋아요. 웬만하면 광해검부터 사세요.
위험한 건 나야.
근데 귀환했는데 700원이 안 되면은 그냥 연운 사는 거죠.
맞서서 싸운다고.
뭐 광해검을 선으로 사는 게 훨씬 좋아요. 자, 이제 이즈리얼은 예전에 애쉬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라인을 미는 게 좋아요. 왜냐면 라인을 땡기면은 상대방이 미니언 뒤로 숨어버리잖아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그러면 Q 맞추기가 쉽지 않아. 그럴 때 맞추는 방법은 미니언 옆으로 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상대방이 좀 잘하면 안 맞아요, 솔직히. 그래서 이즈리얼 잘하는 사람은 라인 관리를 진짜 잘해요. 라인으로 내가 내 Q가 맞는 각을 그냥 만든단 말이야. 잘 맞추는 것도 있지만.
따윈 필요 없어.
스킬 못 맞췄네 그냥.
방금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이런 슈퍼 플레이를 별로 강의 영상에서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방금 각이 너무 완벽하게 나와가지고 방금 어떤 각을 본 거냐면은 쓰레쉬가 자크를 끌었잖아요. 그러면은 쓰레쉬는 스킬이 빠졌다는 거거든요. 그럼 그 상황에 내가 3일화를 노려주면 어떻게 될까? 그럼 자크는 딜이 하나도 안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혹은 자크한테 딜을 넣으려면 나한테 맞아야 돼. 이런 약간 애매한 상황을 만들어준 거죠. 이번 판은 암살자가 두 명 있고 저기 이제 다리우스까지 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피가 좀 높은 애들이잖아요. 탈론도 아마 피통 있는 템 갈 거야. 그러면은 심파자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내가 물리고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서포터가 한타 가가지고 나를 지켜주지 않겠죠? 럭스니까. 럭스가 지켜줄 게 뭐가 있어? 심파자가 좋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 팀 서포터가 지켜줄 수도 있는 애고 상대방이 좀 물몸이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정수를 가가지고 뒤로 올려주는 게 좋아요. 전 개인적으로 정수를 더 좋아해요. 웬만하면. 카메라 멘트 나갔죠 지금? 지금 멘트 나갔어요 지금. 말 너무 빨라요? 죄송해요. 천천히 할게요. 강의할 때 말이 빠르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조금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 Q 갔다가 막타를 먹어주고, 자 이렇게, 자 뒤에 거는 죽겠죠? 자 여기다 Q를 날려요. 자 3이라한테 Q를 이제 맞추는 방법은 일단 미니언이 막고 있을 때는, 아 트퍼도 좋아요. 잘 쓰면은. 미니언을 막고 있으면은 못 맞춘단 말이야. 그래서 라인 미는 게 유리한 거예요. 근데 미니언 뒤에 숨어 있어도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 미니언 옆으로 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미니언 옆으로만 쏘면 잘 안 맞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봐봐요. 이 첫 번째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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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주는 거야. 그냥 각을. 이거 안 죽죠 이거는. 이거 좀 뭐 보여주려 그러는데 괜히 와가지고. 미니언이 여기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여기다 써야 되잖아. 근데 미니언이 여기 있는데 내가 이렇게 틀어버리면은 여기까지 맞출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니언을 각도기로 이제 이렇게 잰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 거리를 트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럼 안쪽까지 맞거든요, 이렇게. 이러면 맞추기가 더 쉬워지지. 이게 이제 이래도 고수들은 잘 안 맞아요. 다이아니까 애가 또 틀잖아, 같이. 내가 움직이는 만큼 같이 틀어버리잖아. 근데 저 티어는 이러면 맞긴 맞아요. 그래서 라인을 미는 게 무조건 좋아요, 웬만하면은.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뭐냐, 상대방이 미니언 뒤에 있을 거를 이제 예상을 하는 거죠. 내가 웬만하면은 내가 Q를 날릴 때 미니언 뒤에 있을 거냐, 그럼 W를 맞추고 D를 넣는 거죠. 앞비전 하는 거. 대신 그때는 우리 팀 서포터의 포지션이 좀 더 우위일 때.
잡았다 이거. 안 죽나? 오케이, 더블 킬. 탈론이 bottom만 오네 계속. 이게 이제 두 가지 라인이 밀리는데도 불구하고 내 Q를 맞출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라인을 밀고 있을 때 Q를 또 잘 맞추는 법이 있어요. 그것도 잠깐 설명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서 라인이 밀고 있을 때 이거 되게 간단한 건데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어가지고 내가 쓰면은 사람들이 와 Q 개잘 맞춘다 이러더라고.
그게 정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테지.
근데 이거 되게 쉬운 거라 라인 밀고 있으면은 맞추기 되게 쉬워요. 어떻게 맞추냐면은 상대방 막타 때릴 때 맞추면 돼요. 상대방이 미니언 막타 먹을 때 Q를 쏘잖아요?
가만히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크 와줘, 자크. 나 도와줘. 아니 근데 <laughs> 럭스가 너무 쓸데없이 자꾸 죽어가지고 뭘 하지 못하네.
TV2푸아이님 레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또 이즈리얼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서포터가 쓸데없이 죽어도 혼자서 버텨낼 수 있다는 거?
캬하.
징크스 썼으면 죽었을걸요 방금? 비전이 없어가지고. 아 근데 왜 이렇게 와 탈론? 아무것도 못하게. 이러면 원래 파밍만 해야 돼요. 뭘 라인전에서 이제 지고 있으면은 지고 있는 대로의 강의를 해주고 이기고 있으면은 이기고 있는 대로 강의해줘야 되는데 이기는데 지고 있어요.
이별의 정
럭스가 계속 물려가지고 탈론이 자꾸 너무 와가지고. 대신 탈론이 오니까 우리 상체가 이기고 있죠. 탈론이 온 만큼. 충파자간 mana가 좀 딸려요 확실히 정수 간 거보다. 이거 내가 여러 번 설명한 건데 이즈는 할 때
학살 중입니다.
항상 서포터가 아래 있잖아요. 그럼 위에 자리 잡아야 돼요. 이거는 기본이라 이제 설명 안 해도 되겠지? 아 그래도 처음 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즈리얼의 포지션은 항상 서포터랑 반대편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냐면은 상대방이 여기 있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로 올라가잖아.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그럼 아래로 돌 거 아니에요 같이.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그때 서포터가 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서포터랑 항상 반대편의 포지션 잡는 게 좋은데 이걸 알려줘도 다들 의식을 안 해. 의식하고 해야 돼요 이거를. 이즈리얼은 포지션을 이렇게 잡아야 돼 위아래로. 럭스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 내가 여기까지 들어가면 이게 못하는 서포터들은 같이 포지션 안 맞춰줘요.
재능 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
그러면 뒤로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사람이. 심리상 압박받아가지고. 이러면 라인전 이기는 거예요. 이걸 압박을 해줘야 돼 계속. 같이 해야지. 이게 나 혼자 하면은 상대방이 한쪽으로 숨어버리고 그냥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아니라 해.
같이 해야 돼 같이. 내가 위로 가면은 서포터도 아래로 가고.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없잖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원래 견제를 빡세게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즈리얼로. 근데 이거 럭스가 좀 겁이 많아요 되게. 무빙 보면 아시겠지만. 그래가지고 좀 쉽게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아, 물론.
이기는 게 다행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럭스가 좀 겁이 많네요.
더블 킬.
이미 폐허면 합법적으로
이런 거는 파밍만 할게요. 어차피 이즈리얼은 중반 때 가장 강하니까.
히트것 0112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아, 너무 너무 뒤로 간다 쟤 럭스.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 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저거 럭스 궁 맞춰주지? 아깝다. 바로 쓰지. 탈론 왔다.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을 때 되게 좋은 거예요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이런 막 짜증도 날 수 있잖아. 우리 서폿 뭐하냐 막 이렇게. 근데 이게 상황이 진짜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럭스님이 뭐 오늘 컨디션이 안 좋으신지 좋은 결과를 못 보여주고 있어요. 얘가 다이아인데.
참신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맞아 이거? 오히려 좋아 이런 판. 왜냐면은 원래 서포 차이가 나면 라인전을 못 이겨야 되는데 어떻게 잘 풀려서 라인전 이겼잖아요. 거기다 탈론이 bottom만 왔는데. 그러면 진짜 좋은 판. 이건 진짜 너무 좋은 판이야. 화낼 게 없어. 우리 상체가 자크는 위에만 가서 상체가 이겼고요. bottom이 원래 졌어야 되는데 이겼잖아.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 운이 좋은 거지 이번 판은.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유 아유, 쓰레쉬 왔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이즈리얼이 이제 코템 1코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미드에 올라가는 게 되게 되게 효율적이에요 진짜로. 이번 판은 뭔가 지금 설명을 할 게 딱히 없어. 이거 그냥 말없이 버텨야 되는 판이에요. 이거 내가 봤을 때 <laughs> 내가 보니까 미드 빨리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bottom에서는 내가 봤을 때 이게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고 탈론이 자꾸 와가지고. 좋아 좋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드 빨리 올라가는 게 좋은 판이에요. 이번 판은. 이런 판은 웬만하면은 bottom 타워를 먼저 밀리는 거를 아까워하지 말고 그냥 bottom 라인전을 빨리 끝내고 미드로 올라가는 게 훨씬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그냥 미드 올라갈게요. 이거 내가 미드 하면 안 되나? 예, 부탁을 해보는 거지 미드한테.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제압되었습니다.
봐줬어야 되는데. 미드 와가지고 미드는 라인이 되게 좋아요 이즈한테. 왜 좋냐면은 좋은 이유가 bottom 라인은 기본적으로 이제 라인이 길잖아요. 그래서 도망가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견제하고 있어도 갱 오면 도망가기가 되게 길고요.
다 내 솜씨야.
근데 여기는 내가 라인이 짧아가지고 Q poking도 너무 편하게 할 수 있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인도 그냥 뒤에서 너무 편하게 받아먹을 수 있어서 이즈리얼은 빨리 올라오면은 공격 수비 둘 다 좋아요. 빨리 올라오면. 이제는 빨리 올라오는 게 훨씬 좋아요. 바꿨죠? 르블랑도 알고 이즈가 mid 좋은 거. 여기 있으면은 서포터랑 상관없이 무조건 이제 성장 견제 뭐 공격 수비 다 돼요.
공격슈 밑줄님 에드벌.
이제는 mid 올라오면. 먼저 해줘야 될 게 뭐냐면은 팀이 붙나 확인을 해줘야 돼. 서포터하고 정글이 원래 붙어야 되거든요. 안 붙으면은 이제 mid에서 최대한 빨아주는 거야.
찾는 사람이 자라는 거.
빨아가지고 적팀이 다른 데 못 가게?
어우, 아프겠는데?
최대한 이제 시선을 많이 끌어주는 거죠. 와, 쓰레쉬 잘 끌었네 이거. 이거 일부러 우리 팀들 와가지고 한 건데. 와, 씨. 쓰레쉬 잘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깜짝 놀랐네. 아, 잠이 확 깨네. 아, 씨, 럭스 자기 아이디 아닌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남이
다이아 아닌데? 게임을 어떻게 할까 이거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음 판 할까? 아니면 그냥 이거는 이제 너무 서포트 너무 못해가지고 영상으로 쓰기 힘들 것 같고, 이거를 이길까? 그냥 서렌을 칠까? 해보자고? 아, 근데 저 도발 때문에 이제 나갔다 오면 레벨 왜 저래. 저거 도발 때문에 그냥 서렌을 칠 수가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웬만하면 그냥 안 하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이란 거다.
아, 근데 럭스님 다이아 아닌 것 같은데?
알고 왜 찾더라고.
어? 다이아 아닌 것 같아.
나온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이름은 이즈리얼.
이제 다 올 텐데 이거.
전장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학살 중입니다.
힘만 세면 내 인생의 계획은 이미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지름길을 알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닦인 일은 지루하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그럼 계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에크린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던 때가 떠오르네.
제압되었습니다.
사일러스 텔 탔구나. 아, 이 새끼 이거. <laughs> 아, 이 새끼 이거. 왜 안 다리우스가 안 도망가길래 이 새끼 왜 안 도망가지? 이 새끼 뭐 슈팅 게임 하자는 건가? 이러고 약간 빡 돌았거든요? <laughs> 근데 뒤에 사일러스를 믿고 있던 게 있었구나. 아이씨, 도발에 반발심 올라와 버렸네. 지고 싶지 않아가지고. <laughs> 아, 근데 나 강의 영상 찍으러 와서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진짜. 아니 왜 도발하냐고. 3이라 쓰레쉬인가?
방어는 탐험 잘.
누가. 아니 씨, 가만히 게임하고 있는데 왜 도발을 해. 아, 그냥 썰어달라 그랬는데.
계획. 물론 많이
제압되었습니다.
3이라 철갑궁 빠졌고 사일러스 죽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힐러 썼으면 산 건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뺏긴 거야 우리? 먹었냐 바로? 아, 뺏겼네. 아씨, 힐 썼으면 살았는데 이거. 힐 썼으면 내가 잡았는데. 아, 근데 너무 아깝네 이거. 이거 탈론부터 견제했어야 되는데. 내가 좀 일찍 넘어갈 걸 그랬네. 아니 너 왜 그래 아까부터 미니언을 자꾸 막, 그 심지어 지가 다 먹는 것도 아니야. 막 그냥 <laughs> 먹기 힘들게 막 괴롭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좀? 변태인가? 막 지가 먹는 것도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알아서 하지.
적을 처치.
3이라 승률 100%라고요? 아까 누가 그랬는데. 너 내가 100% 없애줄게. 다시는 도발 못하게 해줄게. 피 없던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다 당한 것 같아 기분은. 기분이 아까 <laughs> 게임을 아 이거는 영상 못 올리겠다, 서린이나 해야겠다 하고 채팅을 봤는데 갑자기 빈정 존나 상하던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누가 하여튼 누군가가 나의 빈정을 상하게 했었어. 아까 포기하려고 했던 찰나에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던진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나름의 그 <laughs> 플레이의 철학이 있지 않을까? 럭스를 자꾸 살아나가려고 했는데 뜻대로 안 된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노플이야 노플. 노플 노철 갖고. 나이스. 야 용 먹어야 돼. 용, 용, 용. 바론, 바론, 바론. 아 바론 안 되고 용, 용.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날래 다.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 채팅을 이기고 해, 이기고.
승리.
아니 이기지도 않았는데 왜 입을 털어? 다이아나 됐으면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어? 이기고 털어야지 입을 마. 어? 자식이 씨. 사람 열받게 지금 강의해야 되는데 지금 바빠 죽겠어요. 바빠 죽겠어. 시간이 없어요 지금. 어? 이렇게 있을 시간이 없다고. 자식이 딜량.